자, 리플 관련 뉴스가 또 발표됐어요. 자, 에스이씨와의 법정 싸움 중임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대형 지갑들, 네, 이 리플의 고래 세력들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자, 역대급 최고 수준으로 리플을 사들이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졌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일주일 만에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세력 코인들 두 가지 소개해드릴 겁니다. 어떤 코인인지 또 어떻게 상승이 이루어질지 직접적으로 설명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수밖에 없는 이 세력 코인들 공개할 테니까 네, 기대하셔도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진입니다. 자, 우선 리플 관련 뉴스가 또 나왔죠. 리플 이 세력들에 관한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아직 종료되지 않았죠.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도 리플의 대형 지갑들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지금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 대형 지갑들 무슨 의미냐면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고래 투자자들, 고래 투자자, 고래 세력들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 대형 지갑들이 지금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다른 뉴스가 있어요. 자, 이 리플의 고래들이 최근 몇 달 사이에 삼억 개 이상의 리플을 매수했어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하게 되면 이 전고점을 넘어설 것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리플 삼억 개면 현재 가격인 칠백 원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보면요. 자, 이천백억 원입니다. 이천백억 원. 여러분들, 이천백억 원의 리플을 지금 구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이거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아닐 거예요. 그죠? 자, 이천백억 원어치를 구입할 능력이 있다면 이건 최소한 기관급이라는 의미죠. 자, 투자은행 수준의 기관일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관들이 왜 이천억 원 이상의 리플을 매수하고 있는지, 예, 이거에 대한 내용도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우선 업비트 상황부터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있는 리플과 다른 코인들 모두 업비트에서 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스팀의 경우 오늘 상승세 나오고 있고, 자, 온톨로지도 주말에 상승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업비트에서 최근 거의 일주일 동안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 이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여러분, 정말 돈 벌고 싶으신가요? 자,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숫자 칠 빠르게 보내세요. 여긴 금전 요구 같은 거 안 하고요. 유료 리딩방 같은 거 일체 없어요. 자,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두고 있다고요. 그럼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숫자 칠 문자 바로 보내세요. 무료 카톡방 초대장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숫자 칠 빠르게 보내세요.
자, 리플의 고래들이 몇 달 사이에 약 삼억 개를 매집했다고 했는데 제가 좀 전에 하나로 약 이천백억 원어치, 네, 이천백억 원어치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매수한 이유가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자, 아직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관들이 이천억 원어치의 물량을 매수했다는 건, 자, 소송 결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관들이 이 정보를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이천억 원어치를 매수할 만큼의 능력이 있는 정도면 뭐 소송의 경과, 소송의 진행 상황 이런 정보들은 뭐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이 소송에서 리플이 패소할 것 같다면 이천, 이천억 원어치의 리플을 구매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아니죠. 리플 절대 안 사죠. 기관들은 개미 투자자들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번 소송에서 이 리플이 무조건 승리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그래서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해서 지금 리플을 매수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역대 최고치로 리플을 매집하고 있다는 이런 뉴스들. 여러분, 이 리플의 승소에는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리플은 반드시 승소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영상에서 리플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말씀드리고 있죠. 또 카톡방에서도 항상 얘기 나누고 있죠. 제가 일확천금 만들어드린다는 장담은 못 드려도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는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이백팔십 퍼센트까지 수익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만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 만들어드렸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좋은 정보를 항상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정보가 있어야 드릴 수 있죠. 예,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 벌 만한 기회의 정보가 있을 때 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자, 실제로 지난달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이 한 달 만에 원금 복구하셨습니다. 이런 수익은 매일 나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소통방에 빨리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부터 시작하세요. 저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사항 일절 없습니다. 자, 오랜 시간 함께한 많은 고수분들이 코인에 대해서 정말 잘 아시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얻은 정보만으로도 하루 일당 벌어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이 소통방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칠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돈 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좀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에서 원금 회복부터 시작해보세요. 자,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 숫자 칠 남기시고 시작해보세요.